안녕하세요. 애터미 이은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저희의 바디라인을 아주 예쁘게 잡아줄 애터미 슬림 파워업 보정속옷 라인입니다. 앞에 보시는 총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정속옷이라고 하면 이미 많이들 착용을 하고 계시기도 하고 또 한 번쯤은 입어볼까 아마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마 이런저런 불편한 이유들로 아마 못 입거나 혹은 입으셔도 만족감이 없는 대표적인 상품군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제품들이 어떤 게 있으세요? 라는 설문조사를 해보면 사실 보정속옷 라인이 늘 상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유를 들어보면은 아, 애터미엔 없지만 꼭 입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꼭 필요해요. 한 번쯤은 어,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라는 피드백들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애터미가 워낙 또 편안한 브라로 워낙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약간 브래지어 혹은 속옷 쪽에서 조금 기능성이 있는 속옷들도 한 번쯤은 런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들 많이 주셨는데 저희가 사실 검토를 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근데 보정 속옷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신체의 특정 부위를 압박을 하는 형태다 보니까 잘못 어, 착용을 하시면 또 신체에 또 오히려 위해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몸을 굉장히 예쁘게 보이면서도 건강에도 좋은 속옷을 만드느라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이렇게 총 육 종이 런칭이 될 예정이고요. 일단은 미디 기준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 보정 속옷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요렇게 생긴 이제 저 요렇게 되게 짱짱하죠? 어, 요렇게 해서 몸을 눌러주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원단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얘를 탄성이 별로 없이 굉장히 하드하게 눌러주는 타입의 보정 속옷이 있고요. 그리고 어, 요런 이제 파워 기능 자체가 조금 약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 데일리로 착용을 하는 뭐 팔십 데니아, 백 데니아 사이에 굉장히 좀 작은 보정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 중간 정도에 되는 미디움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보정 효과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서 실제로 이제 하드 타입의 보정 속옷을 입으셨을 때는 저도 예전에 착용을 해봤는데 서 있는 건 가능한데 앉을 수가 없다든지 아니면 식욕이 뚝 떨어진다든지 약간 이런 증상들이 생겨요. 왜냐면 특정 이제 여자들이 보통 보정을 원하는 어, 모양들이 이제 허리 쪽 그리고 복부 쪽 이런 쪽에다 집중이 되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이제 굉장히 압박을 해서 실제로 이제 굉장히 답답하거나 아니면은 어지럽다, 멀미가 나는 것 같다 이런 피드백들 많이 주셨는데 그런 게 없이 굉장히 예쁘게 바디라인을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파워넷 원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파워넷 원단이라고 하면 이렇게 빛을 비춰보시면 네트 조직으로 되어 있는 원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늘렸을 때 짱짱함을 가지고 있으니까 파워라는 어, 단어를 쓰는 거죠. 보정 속옷이라고 하면 기능성 속옷이잖아요. 어떤 특정 기능을 가지고 있는 속옷인데 사실은 이제 기능을 해야 되는 부분이 다 원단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원사도 굉장히 중요하고 원단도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원사 부분부터 차별화를 어, 뒀습니다. 뉴렐사라고 굉장히 유명한 글로벌 업체에서 개발한 노바렐 원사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스킨케어 기능이 있는 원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 자체에다가 아몬드 오일과 rosehip 오일을 어, capsulation을 해서 어, 실제로 어, 이 실을 만드는 동안에 실에다가 넣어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착용을 하는 동안 원사에서 해당 마이크로 캡슐이 기능을 할 수 있는, 실제로 피부에 스킨케어 기능을 할 수 있는 스킨케어형 원사를 사용을 했고요. 그 원사를 사용을 해서 또 굉장히 유명한 원단 어, 가공사에서 직조를 했습니다. 이게 원사 실을 잘 만들어서 그 실을 가지고 또 직조를 굉장히 잘한 어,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유럽에 있는 리에 에바르트라는 어, 원단 어, 사에서 또 직조를 굉장히 꼼꼼하게 어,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에 대한 기술력으로 다 이미 특허가 완료가 되어 있는 그런 원사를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을 보시면 벽적 표기사항에 저희가 이제 원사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나일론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해당해서 설명드린 원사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뉴렐사 원사가 나일론이라고 표기된 부분에 해당하는 거고, 엘라스틴 이십팔 퍼센트라는 어, 이런 표기가 또 보이실 겁니다. 엘라스틴이라고 하면 많이들 알고 계시는 스판, 또 폴리우레탄으로도 많이 알고 계세요. 엘라스틴이 폴리우레탄인데 폴리우레탄의 유럽형 표기가 엘라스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엘라스틴은 또 너무 엘라스틴 브랜드에서 유명한 라이크라사를 또 백 퍼센트 사용을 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라스틴 자체가 하는 역할 자체가 잘 늘어나고 잘 줄어들고 복원력이 우수하고 늘어짐 없이 형태 변형 없이 오래 유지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데, 라이크라사를 사용을 해서 사실은 원사만 본다면 진짜 아마 시중에 있는 그 어떤 제품보다 가장 상위에 랭크될 수 있는 기능성 원사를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여성형 제품이다 보니까 여성의 민감한 부위에 닿는 부분들의 원단은 다 면직을 사용을 했고, 그 면직 부분도 사실 항균 기능성 원단을 사용을 해서 조금 더 위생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각각의 제품들 살펴보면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보정 속옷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많이들 딱 떠올리시는 제품이 아마 올인원 제품이실 거예요. 올인원이라고 하면 명칭 그대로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보정 속옷 중에 가장 많은 다양한 부위를 coverage를 하는 어, 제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일반적으로 점프수트 개념이에요. 그래서 앞쪽에 지퍼가 있어서 이렇게 바지를 입듯이 입으시고 앞쪽 지퍼를 이렇게 올리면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성의 이제 몸을 가능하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연출을 하려고 하는 어, 제품이다 보니까 눌러줘야 되는 부분들은 조금 더 강하게 이중직으로 덧대어져 있고, 조금 이제 서포트 기능만 필요한 경우에는 일중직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조각조각이 이어지는 부분들이 다 몸매나 이런 shaping 기능을 감안을 해서 잡혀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가장 많이들 걱정하시는 부분이 사실 복부잖아요. 복부인데 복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 제품이 전부 다 이중직으로 굉장히 어, 납작하게 배를 표현을 해줄 수 있게끔 그렇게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쪽에 지금 이제 옆구리살을 누를 수 있게끔 이런 패턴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허리 라인에서 조금 더 잘록한 느낌이 들게끔 연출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쪽에 보시면 어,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패턴이 이렇게 잡혀 있어서 등허리 이쪽에 있는 어, 혹은 브래지어 아래 위로 이제 솟아나오는 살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보면 파워넷 원단이 좋은 게 굉장히 통기성이 좋아요. 이게 실제로 파워를 가지고 있는 원단이고 이제 몸을 이렇게 shaping을 해주긴 하지만 땀이나 혹은 공기에 통하는 것들이 굉장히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실제로 땀이 차는 답답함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허리 라인부터 이제 엉덩이로 이어지는 이 라인들은 잘록하게 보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중직으로 덧대어서 조금 눌러주는 형태고요. 옆쪽에 어, 청바지 입으셨을 때 조금 보기 싫게 비어져 나오는 부분들 있죠. 이쪽도 누를 수 있게끔 이중직으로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ip up 기능을 조금 할 수 있게끔 엉덩이 아래쪽은 이중직으로 받쳐서 이렇게 올려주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엉덩이 부분은 어 이제 얇게 통기성 좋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제품 자체가 가지고 있는 패턴이 자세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바르게 어 꼿꼿하게 쓸 수 있게끔 실제로 기능을 하는 원단이 테이핑하는 그런 역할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인원 제품들 많이들 입으실 때 이제 어깨끈, 어깨끈 사실 이제 불편해가지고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폭이 약간 있는 편안한 어깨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암홀이나 이런 것들도 딱 눌러주는 부분까지만 올라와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사실 마네킹의 비현실적인 몸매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 지금 속옷도 약간 큰 느낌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바디에 딱 밀착이 됐을 때는 몸의 굴곡을 따라서 정확하게 밀착되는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옆쪽, 어, 저희가 보통 옆구리라고 마, 이야기하는 살들을 모아서 앞쪽 어, 가슴 쪽으로 배치를 해서 조금 더 볼륨이 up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일반 올인원들이 보통 여기 이제 아래를 여미는 형태의 단추가 조금 너무 언더 쪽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요 똑딱이 단추 스냅 부분을 조금 더 위쪽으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적용을 하실 수 있게끔 배치를 해드렸다고 보시면 되고, 나는 몸통 바디라인의 토르소 부분이죠. 바디라인의 전체적인 보정을 위해서 입으실 때 가장 적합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원피스 같은 거 입으실 때 사실 이제 입고 안 입고에 따라서 굉장히 쉐입이 달라지는 그런 효과들을 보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브래지어와 팬티를 그대로 입으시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디를 shaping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이제 상의에 해당하는 거죠. 상의인데 이렇게 엉덩이 중간 정도까지 덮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브래지어를 착용하셨을 때 브래지어 아래쪽으로 이렇게 레이스가 교차를 하면서 지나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볼륨도 up해주고 약간 실제로 위치나 이런 것들도 조금 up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어, 레이스 제품이 이렇게 보시면 뒤쪽까지 이렇게 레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쁜데 아마 민감하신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이 레이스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치 레이스를 사용을 해서 실제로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레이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똑같이 올인원 제품과 똑같이 눌러야 되는 자리, shaping을 해야 되는 자리는 어, 파워 이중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파워넷 원단이 이중직으로 되어 있어도 공기가 굉장히 잘 통하는 그런 형태의 어, 원단으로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 배 역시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복부 역시 눌러줄 수 있도록 이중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굉장히 잘록한 허리를 연출하고 난 부분에 대해서는 일중직으로 구성이 돼서 조금 더 편안한 사용감을 어, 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좋은 점은 이제 올인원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편안하게 착용을 하실 수 있고, 기존에 내가 입던 팬티나 브래지어를 사용을 하면서 실제로 그 브래지어나 팬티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이제 옆쪽 라인 정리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들은 어, 거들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가장 많이 보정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입으시는 제품류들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일단 브래지어가 있습니다. 브래지어 같은 경우에 옆쪽 판이 굉장히 넓어요. 옆구리 부분을 굉장히 감싸 안으면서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 탄탄하게 눌러줄 수 있게끔 어, 들어있는 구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설명드렸던 바디 쉐이퍼랑 같이 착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브래지어가 있고, 지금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 중에 하나죠. 숏거들입니다. 숏거들이라고 하면은 허벅지 위쪽까지 라인이 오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복부, 하복부랑 중복부를 확실하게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류의 제품입니다. 앞쪽 역시 이중직으로 구성이 돼서 짱짱하게 어, 배를 눌러주는 타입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서 보시면 이쪽이 아래쪽이 이중직이에요. 그래서 보통 청바지 입었을 때 팬티 밑으로 조금 보기 싫게 나오는 살들을 눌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입어보시면 거의 배꼽선 정도로 오는 어, 길이를 가지고 있는 숏거들이고요. 이 숏거들의 아래쪽 다리가 조금 더 붙어있는 타입이 롱거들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 옆쪽으로 비어져 나오는 살들, 그리고 엉덩이 아래쪽에 이렇게 조금 애매하게 위치하는 살들을 전부 다 위쪽으로 조금 hip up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입어보시면 다리와 엉덩이의 구분선이 확실하게 생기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 많이들 고민하시는 아랫배 부분이 굉장히 짱짱하게 커버를 할 수 있는 이중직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을 딱 눌러서 여기 제 손바닥에 있는 이 부분이 딱 눌려서 어, 옆 라인에서 봤을 때 사실 드라마틱하게 조금 보정이 되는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롱거들에다가 위쪽 상복부까지 coverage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이제 하이 웨이스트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girdle 아래쪽 부분 어, 여기에서 이어져서 위쪽에 니퍼가 붙어 있는 제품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에 본 처리가 돼서 조금 기둥처럼 이렇게 딱 눌러줄 수 있는 조금 짱짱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 부분이 실제로 여기 가슴 아래쪽 라인부터 허벅지 중간까지를 어, 커버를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 동시에 커버가 필요하실 때는 해당 제품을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터미 슬림 파워 보정 속옷 라인 같은 경우에는 특수 기능성을 위해서 입으시는 이너웨어잖아요. 그래서 데일리 제품과는 다르게 조금 더 상세한 사이즈로 운영이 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그냥 덥석 사시는 것보다는 어떤 스펙에 어떤 사이즈 제품을 내가 착용을 해야 되는지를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아마 이 소개 영상 다음에 how to 영상, 어떻게 사이즈를 재는지에 대한 영상이 나갈 텐데 꼭 참고로 하셔서 정확한 실측 사이즈를 기반으로 제품 사이즈를 초이스를 해주셔야 아마 만족스러운 체형 보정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으실 때는 정확하게 어떻게 입는지도 한번 보셔야 돼요. 속옷 그냥 입으면 되지 않나요 하시는데 그 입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실제로 내가 원하는 라인이 생기기도 하고 안 생기기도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정확하게 어떻게 입는지, 어떻게 사이즈를 재는지는 꼭 한번 영상을 통해서 시청을 하시고 숙지를 하신 다음에 어, 제품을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제품이 워낙 가짓수도 많고 조금 어려운 제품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각각의 제품들의 교육 자료가 다 채널 애터미를 통해서 공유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품을 착용하시거나 구매하시기 전에 꼭 한번 읽어보시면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신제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